자, 게임들의 유명인, 랭커, 엔피씨 가릴 것 없이 파헤쳐보는 무작전의 게임 인물 탐색. 이번 소개할 영상은 대한민국 최초의 온라인 알피지 게임인 바람의나라. 여러분들은 바람의나라 레전드 유저를 떠올리면 누가 가장 먼저 생각나시나요? 물론 자기가 했던 시절마다 조금씩 다른 사람들이 생각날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소개할 게임 인물 탐색은 바람의나라 유저라면 모두 알만한 사람, 호떡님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게임 바람의나라 연서버. 클래스는 전사를 키우던 호떡. 천구백구십구 년에서 이천 년쯤 바람의 나라의 초대 가이드북을 집필했던 유저지만 당시 전서버 전사 랭킹 일 위로 좀 더 유명했죠. 물론 호떡님 외에도 홍랑, 척, 표범, 흑 등등의 유명한 유저들이 많았지만 그중 첫 번째로 소개할 인물로 선택한 건 호떡님이었습니다. 호떡님은 바람의나라 초창기 중 완전 초창기인 고대 시절부터 즐겨했던 유저입니다. 최고 접속자가 백 명일 때부터 바람의 나라를 시작했다고 하니 와, 바람의 나라가 백 명일 때도 있었어? 게임 플레이 시간은 하루 평균 열두 시간 정도 말도 안 하고 사냥만 할 정도로 바람의 나라에 대한 애착이 강했고 삼 일간 하루도 자지 않고 게임을 한 적도 있었는데 알피지의 특성상 꾸준하고 성실하게 계속 게임을 하다 보니 어느 순간 랭커가 돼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주변에선 게임 폐인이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다고 하네요. 그렇게 바람의 나라에서 랭킹 일 위를 보유한 호떡님은 어느 한 유저가 주축이 되어 만든 호떡 커뮤니티라는 바람의나라 공략 팬사이트까지 존재할 정도로 컴퓨터 속 한 명의 유저지만 수많은 팬층과 인기를 보유하고 있었고 가이드북의 인기 또한 날이 갈수록 상승하다 보니 호떡님의 가이드북뿐만이 아니라 그때 당시 유명했던 유저들의 가이드북 출판이 호황을 누리게 됩니다. 유저들은 그렇게 가이드북을 통해 바람의 나라의 많은 정보를 얻어왔고 현재는 바람의나라 유저라면 그 가이드북을 아직 기억하고 구입하려는 분들도 계시더군요. 호떡님이 바람의 나라에서 가장 좋아하는 장소는 부여에 있는 놀이방이라고 하며 거기에서 지인들을 만나 수다도 떨고 호떡 백 원어치만 팔아달라는 유저들의 장난에 웃으며 즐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게임을 접속하게 되면 귓속말은 항상 꺼두고 다니셨다고 합니다. 인기가 너무 많아서였을까요? 귓속말을 키게 되면 채팅창을 확인할 수 없을 정도로 순식간에 귓속말들로 도배된다고 했죠. 호떡님은 게임 플레이 당시 삼십 대라고 알려져 있었는데 호떡님의 게임 인터뷰 중 기억에 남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게임을 하면 순수하게 어려지는 기분이다. 한참 나이 어린 초등학생들도 게임에선 저보고 형이라고 부릅니다. 실제로 만나면 아저씨일 텐데. 저는 이 말이 너무 공감되었습니다. 지금은 무엇을 하고 계신지 근황이 궁금하네요. 그럼 무작전의 게임 인물 탐색, 다음 인물 탐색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댓글로 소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